사법개혁인가 사법 쿠데타인가? 대한민국 지금 베네수엘라로 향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대법관을 14명에서 26명으로 늘리고 심지어 확정 판결까지 뒤집을 수 있는 재판소원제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표면적 이유는 재판 지연 해소라지만 실제 속내는 무엇일까요? 이재명이 임기 안에 대법관 22명을 친 정권 법관으로 임명하면 사법부의 독립은 무너지고 좌파 정권에 장악되어 버리게 됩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확정 판결을 다시 뒤집는 재판소 언제까지 추진하겠다고 합니다. 이건 사실상 사심제로 대법원 판결조차 정치 논리에 따라 다시 바꿀 수 있는 길을 열겠다는 뜻입니다. 법치 최후 보루 대법원이 정치의 도구가 되는 순간 삼권 분립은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. 이건 과거 베네수엘라 차베스 정권이 걸었던 바로 그 길입니다. 대법관을 20명에서 32명으로 늘리고 언론을 틀어막고 야당 인사를 감옥에 넣었습니다. 그리고 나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? 경제는 붕괴하고 자유는 사라졌습니다. 대한민국이 지금 그 길목에 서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이번 사법개혁안을 사법 쿠데타 정권의 홍위병 확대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건 이재명을 위한 방탄개혁 그리고 사법부 장악 쿠데타입니다. 권력은 바뀔 수 있지만 법의 독립은 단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세우기 어렵습니다. 사법개혁이란 이름으로 사법부의 독립을 흔드는 순간 대한민국의 법치는 끝납니다. 이건 정치 싸움이 아닙니다. 헌법을 지킬 것이냐, 권력에 굴복할 것이냐, 우리 모두가 선택해야 할 순간입니다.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